어? 이거 21, 22 시즌 엘랑가 복권 아니야? 굉장히 오래됐네. 그래도 심심한데 그냥 긁어보자. 오, 2등. 오, 3등. 오, 1등. 오, 2등. 오, 설마 2등인가? 2등이었어? 3등이다, 3등! 당첨이었네? 꽝은 아니었구나. 랑가야, 거기서는 행복하지? 골 잘 먹었다!
Hi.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쏭맨유입니다. 어제 노팅엄 대 맨유전이 끝났는데 골을 넣은 선수가 우리 맨유의 유스 출신 엘랑가였죠. 노팅엄에서 잘 성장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에 대해 사실 기분은 반반인 것 같아요. 우리 팀의 유스로 멋진 모습을 보인 것에 대한 감동과 또 우리의 유스가 친정팀에게 골을 넣었다는 실망. 그런데 요즘 여러분들 탈맨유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번 노팅엄전도 마찬가지로 엘랑가가 맨유를 나온 효과다. 다른 선수들이 다 맨유만 나오면 잘한다. 맨유는 선수를 못 쓴다. 이 이야기인데 저는 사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좀 복잡해요. 분명 구단과 선수 서로가 원해서 당시의 전술과 상황들이 있었기에 계약 합의를 하고 나온 것일 텐데 말이죠. 자, 오늘은 노팅엄의 엘랑가가 과연 이전 맨유에 있을 때 어떤 성적을 거뒀고 왜 나갈 수밖에 없었는지, 또 노팅엄에서는 맨유와 비교해서 정말 잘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말하는 탈맨유 효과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죠. 아참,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아직 안 누른 사람 보이더라고. 눌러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먼저 엘랑가가 데뷔한 2021 시즌부터 떠난 22-23 시즌, 그리고 노팅엄에 이적한 23-24 시즌부터 24-25 시즌까지 EPL 출전수와 시간을 한번 알아볼까요? 맨유에서는 총 39경기 21선발 1819분, 노팅엄은 지금까지 66경기 49선발 4372분이네요. 이를 계산해보면 출전 경기수는 약 1.69배 증가했고 선발 출전수는 약 2.33배, 총 출전 시간은 약 2.4배 증가했네요. 그리고 기회를 많이 받은 21-22 시즌은 대략 18살이었으니까 사실 이때 맨유가 기회를 안 준 게 아니죠. 그러면 이렇게 어린 나이에 많은 기회를 줬는데 EPL 공격 포인트는 과연 따라왔을까요?
맨유에서는 총합 3골 3어시, 노팅엄에서는 지금까지 10골 17어시인데 만약에 맨유에서 지금만큼 출전 시간을 보장받았다고 계산하면 단순 산술로 예상 포인트는 7골 7도움 약 14포인트가 나오죠. 그러면 이게 17살, 18살의 나이에 14포인트라고 하면 사실 충분히 남겨두고 긁어볼만 했다라고 보이죠. 자, 그런데 여느 팀이나 마찬가지로 메가클럽이고 야말급의 신동이 아니라면 사실 기회를 주기가 굉장히 어렵고 선수 또한 기회를 받지 못하면서 한 살 한 살 먹는 건 원치 않으니 가게 된 거고, 중요한 건 스쿼드가 좋지 않았던 노팅엄이어서 시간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맨유의 지난 스쿼드의 경쟁자들은 누가 있었을까요? 지난 스쿼드를 살펴보면 산초, 호날두, 포그바, 마샬, 래시포드, 마타 등 사실 엘랑가가 출전할 수 있는 스쿼드가 아니었어요. 이에 따라 선수가 만약에 출전 시간이 당장 없어도 남아있겠다면 아마 맨유에서 키워볼만 했을 텐데, 또 엘랑가는 스스로 성장하길 원했고 맨유 또한 시간을 줄 수 없었으니 떠나가게 된 거죠. 이에 따라 노팅엄에서 시간을 많이 받으니 최근 좋은 모습을 보이는 건데, 여러분들 또 냉정히 보면 엘랑가의 이번 시즌 EPL stat이 30경기 5골 8도움이니까 또 따지고 보면 이제 성장하는 선수인데 탈 맨유를 해서 날아다닌다? 저는 사실 엘랑가 사례로만 보면 탈 맨유라는 말은 납득은 좀 안 돼요. 엘랑가가 이적 당시 한화 약 250억 정도에 이적을 하게 됐죠. 당시 텐하흐 감독이 영입한 안토니에게 더욱 힘을 실어주면서 사실 유망주가 설 자리가 없기도 했었고요. 구단은 선수가 성장하길 원하고 떠나길 원하면 보내줄 도리도 있죠. 그냥 담백하게 당시에 맨유라는 스쿼드에 엘랑가가 없었기 때문에 보낸 것이고, 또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다른 구단에서 출전할 시간을 받고 자연스레 성장한 거죠. 또 구단의 전술 문제도 있었을 것이고 단순 맨유 탈 효과라고 단정짓기보다는 여러 가지 측면을 봐야 하는 것이니까요. 이미 나간 선수에 대해 맨유 팬들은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과거를 자꾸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 앞으로 다가올 영입시장과 유로파 리그에 집중하는 게 맞아 보여요. 앞으로 다가올 경기에 대해 선수들이 경기를 더 잘할 수 있도록 팬들은 계속 응원하고 선수들을 이 응원을 보답하기 위해 더더욱 노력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싶네요. 랑가야, 맨유 유스로서 다른 팀에서 활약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멋지다. 하지만 앞으로 맨유한테 골은 넣지 말아줘. 너무 괴롭더라, 먹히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의견 편히 남겨주세요. 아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안 누른 사람 진짜 다 보인다니까. 글로리 글로리 맨유 파이팅! 아니 뭐 사실 이런 논리로 말하면 덕배나 라이스나 살라나 이런 선수들 판매한 첼시는 그럼 뭐고, 파머 판매한 맨시티는 뭐고, 다 같은 거 아니겠어? 왜 우리 맨유한테만 맨날 그래? 놀리기만 하고 이 바보들아, 놀리지 마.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